천천히 한번 넘겨볼게요. 그때 불편한 거 있을까요?
많이는 없는데 오른쪽이 살짝 찝히긴 해요.
찝히는 느낌?
예.
손 잠깐 내려보시고요. 오른발 무릎 핀 상태에서 다리를 올릴 수 있는 만큼 최대한 올려보세요.
네.
이때 허리 쪽에 불편한지 아니면은 다리 쪽이 당기는지 확인하시면 돼요.
여기가 땡겨요. 다리 쪽.
반대쪽도 똑같이 해볼게요. 똑같이. 그때는 어때요?
뭔가 허리 쪽이 좀 땡겨요.
약간 당겨요.
네, 여기 끝에 쪽에.
오케이. 다리를 두 개 다 붙여보세요. 두 개 같이 올려보실래요? 그때는 어때요?
허리 쪽이 땡겨요.
바로 있잖아요.
네.
비교만 한번 해보시면 돼요. 자, 그대로 한번 들어보세요. 다시 똑같이 다리 두 개 다. 안 내리시고 다리 두 개 다 같이. 더 힘든지 더 잘 올라오는지 바로 내리시고. 허리 쪽의 느낌 어때요?
덜 아팠던 것 같은데 허리에 힘이 좀 더 들어가요.
네. 자, 그럼 다시 왼발만 한번 들어볼게요. 이러면 어떨까요? 허리 쪽에 덜 아파요.
허리가 좀 덜 아파요. 네.
아예 바로 하셔도 돼요. 이 허리 쪽에 불편한 거 있나 보세요. 이때 허리 괜찮아요?
오른쪽.
약간 눌리고.
네.
P I E X 이게 안 보이지. 머리를 불편한 거 호흡 뱉고 후 살짝 자극 좀 줄게요.
없어요.
여기서 이제 뭔가 틀어짐이 생기면은 그 밑으로 신경의 흐름이 전달이 잘 안 되기 때문에, 예.
네.
그래서 아마 지금 허리 불편한 게 허리도 당연히 있긴 한데 목이 더 큰 것 같긴 해요.
옛날에 허리가 아프기 전에는 목이 먼저, 목은 한 아픈 지 꽤 오래됐고,
네. 네. 이제 그거부터 하나씩 풀어나가긴 해야 돼요.
음,
불편한 거 있을까요?
아니요?
그러면은 목에 힘 빼고 살짝 교정할 거예요, 이것도. 건드렸는데 다시 밑에 체크 좀 해볼게요.
네.
얼마나 영향이 있는지. 다리 펴고 밑으로 때릴게요. 다시 들고 버티세요. 자, 힘. 힘은 잘 들어오시는데.
네.
허리 불편한 거 있었나요, 혹시?
없었어요.
그럼 다리 두 개 다 붙인 다음에 다시 그대로 올려보실래요? 쭉. 그때 허리 쪽에 불편한 건요?
많이 없어졌어요.
아, 오케이, 좋아요. 내리셔도 돼요. 확실히 목이 조금 영향이 크긴 하네요. 다시 한 번만 엎드려 보실래요? 골반 체크 좀 다시 할 거예요.
자, 엉덩이 한 번만 들었다 놓을게요. 네, 툭. 그 다음에 팔도 차렷해보세요. 확실히 목에 문제가 크긴 했네. 고환 좀 따봐야겠다. 이때 찝히는 느낌도 비슷할까요?
아까보단 덜한데 오른쪽이 살짝 있어요.
약간 있긴 한 거죠, 얘는? 얘도 얘대로 좀 해결 좀 할게요. 가볍게만 좀 풀게요.
네. 아, 목 좀 풀었다고 지금 엄청 편해요.
목이 컸어요. 네.
지금 어깨가 엄청 가벼웠거든요.
자, 다시 이 상태에서 오른쪽 허벅지 뒤에 깍지 껴서 잡아보세요. 오른쪽 허벅지 뒤에. 왼발대로 계속 길게 늘려주는 느낌 유지하고, 이때 허리 불편한 거 없어야 돼요.
네, 없어요.
그 다음에 오른발 뒤꿈치 아까처럼 똑같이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왼발은 왼발대로 늘려주고 오른발 뒤꿈치도 그대로 늘려주고, 다시 무릎 접고 이렇게 두 번만 더 할게요. 다시 둘, 후, 다시 접고 마지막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셋, 호흡 뱉고 후.